통풍은 쉿 조용히 관절 암살. 안녕하세요, 통하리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통풍은 단순한 발가락 통증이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통풍은 조용히 시작하여 어느 날 갑자기 관절을 무너뜨리는 질환입니다. 관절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요산 결정들이 쌓이는데 처음엔 증상이 없어 대부분 방치합니다. 그리고 어느 날 밤에 예고 없이 찾아와 자고 있을 때나 아침에 일어날 때 이불이 스치기만 해도 비명이 나올 만큼의 고통이 찾아옵니다. 이때 대부분 아, 잘못됐다 깨달으면서 병원을 찾아가면 피검사 후 요산 수치 확인 후 대부분 통풍으로 진단을 합니다. 이제부터는 통풍 환자로 낙인이 찍힌 거죠. 관리를 이때 잘해야 하는데 대부분 통풍 발작 일어나 통증이 있을 때만 관리를 합니다. 절대 절대 안 됩니다. 통풍 발작은 단순한 염증이 아닌 요산 결정이 관절을 긁고 쪼개고 반복적으로 공격을 합니다. 이 과정이 반복되면 관절 변형, 만성 통증으로 인해 심하면 보행조차 어려워집니다. 그렇기에 우리는 통풍을 절대적으로 평생 관리해야 합니다. 통풍 발작이 가라앉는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. 통증만 사라졌지 요산 결정은 그대로 남아 야금야금 관절 사이사이 침식하여 다음 발작을 준비합니다. 이번 한 번쯤은 괜찮겠지? 라는 생각은 엄청 참담하고 절망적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통풍은 경고 안 합니다. 결과만 보여줍니다. 통풍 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꾸준히 관리하여 통풍 발작이 없는 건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. 이 영상이 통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통하고 싶다면 통하리.